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바울 재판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바울 그 유대인들에게 고발을 당해가지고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총독 벨릭스, 또 베스도, 그리고 아그립바 왕 앞에까지 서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고발은 했는데 증거를 제시를 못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죽일 죄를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증거를 이야기를 못하니까 바울이 무죄다 하는 판명이 이제 난 거죠. 유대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총독들이요, 바울은 무죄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요, 질질 끕니다. 그 재판을요. 왜냐하면 유대인들 눈치를 봐야 되니까 유대인들 미움을 받을까봐 질질 끌어요. 그래서 벨릭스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을 바울을 옥에다 가둬두고요, 재판을 하고, 베스도로 총독이 바뀌었을 때에도 베스도도 또 빨리 이렇게 재판을 하지 않고 가이사에게까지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옥에 이제 바울을 가둬주는 거죠. 그때 이제 누가 오는가 하면 아그립바 왕이 그 동생 버니게하고 같이 이 베스도를 문안하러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신임 총독이 되었으니까 이제 인사하려고 문안하려고 이렇게 온 거죠. 그때 이 베스도가 바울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바울을 감옥에 가둬놨는데 이 사람이 유대인들이 고발해서 가둬놓긴 했는데 내가 볼 때 죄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이 바울 이야기를 좀 한번 내가 들어보고 싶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아그립바 왕 앞에 딱 서 있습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이 너 자신을 위해서 한번 변호해봐라 허락을 해줘서 지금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을 지금 변호하는 것입니다. 나는 무죄입니다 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총독 벨릭스, 그 다음에 베스도 또 바뀌었죠. 그 다음에 아그립바 왕까지 그 앞에 서서 바울이 이제 계속 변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이 아니에요. 벨릭스 때도 했었고 베스도 때도 했었고 아그립바 왕, 그러니까 지금 몇 번째 하는 거죠. 재판 열릴 때마다 한 얘기를 또 하고 또 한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니까 재판도 굉장히 길고 또 한 얘기를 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바울은 힘들잖아요.
불편하고 감옥에서 지내야 되고 구속 상태로 감옥에서 지내야 되고 굉장히 힘들죠. 저는 재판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기는 합니다만 들어보면 재판 과정이요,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소송은 할 게 못 된대요. 소송은. 웬만하면 소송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성경에도 소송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판결이 날 때까지 막 피가 마른다면 피가 말라요. 아, 혹시라도 내가 지면 어떻게 하지? 걱정이 돼가지고요. 밥도 안 넘어가고 잠도 안 오고 아무것도 일에 손에 안 잡히고 그 판결이 날 때까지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차라리 빨리 판결이 나면 좋은데 이게 또 질질 길어지는 소송이 길어지는 게 더 힘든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2년이 넘는 시간을 지금 이걸 가지고 재판을 하고 있으니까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바울은요, 여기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 이것을 깨닫고 그 힘든 그 재판의 과정, 그 감옥에 있는 시간을 잘 참고 인내하면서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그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이 이렇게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거야. 그리고 그것을 잘 참고 견디고 이겨내는 거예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요셉 같은 경우에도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그 다음에 감옥에 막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이 계속 있는데 그것을 요셉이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 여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 나를 먼저 보내실 때는, 애굽으로 보내실 때는 우리 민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어. 이것을 깨닫고 그것을 견디는 거예요. 그 힘든 시간들 잘 이겨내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잖아요. 다윗도 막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막 압살롬에게 쫓겨다니고 그 힘든 시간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걸 계속 아, 하나님이 분명히 뜻이 있을 거야. 섭리가 있어. 그리고선 그걸 이겨내는 거예요. 그 시간들을 참고 견디면서 이겨내는 거죠. 예수님도 고난의 시간, 십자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힘든 시간이. 그런데 거기에 분명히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힘든 시간을 잘 참고 인내하시고 이겨내셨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지금 오고 있다고 하면 분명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힘든 시간들을 잘 참고 인내하셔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그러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누구나 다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우리 믿는 자라고 해서 고난이 전혀 없고 힘든 일도 없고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들 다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어려움을 겪고 고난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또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걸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전도서 3장 1절 4절 보면은 딱 나와요. 성경에. 전도서 3장 1절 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느니라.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아멘. 여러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때도 있고 이런 때도 있고 고난과 어려움 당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기도 하잖아요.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형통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형통이라고 하죠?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그냥 잘 되기만 하는 게 형통입니까? 그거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형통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야기하는 형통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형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요. 그러니까 이런 때도 있고 저런 때도 있잖아요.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고난과 어려움의 때는 그것을 이겨내게 하시고 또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형통한 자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요셉이 형통한 자예요? 여러분 노예가 무슨 형통한 자입니까? 감옥에 갇혀가서 고생하는 사람이 형통한 자라는 게 그 이해가 여러분 되십니까? 차라리 주인이 형통하다 그러면 이해가 돼요. 보디발이 형통하다 그러면 이해가 되잖아요. 주인이고 돈도 많고 막 이렇게. 근데 요셉이 형통한 자라는 거예요. 왜? 왜 요셉을 형통한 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창세기 39장 2절 3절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39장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요셉이 왜 형통한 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이 형통한 것을 누가 보았어요? 주인이 보았다는 거예요. 주인이 보고, 아, 형통한 자다, 요셉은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형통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형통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으신지 저는 잘 몰라요. 아마 여러분 환경과 상황 다 다르실 겁니다. 건강한 분도 계실 거고 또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실 것이고, 일이 잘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있고, 돈이 많은 분도 있고 또 없는 분도 있을 것이고요. 좋은 환경과 상황에 있는 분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시고, 세상 사람들이야 그것을 보면서 그 상황을 보면서 아, 저 사람 형통하다. 아, 저 사람 형통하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형통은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유동적이니까. 지금 형통하다가 또 형통 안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영원하지 않아요. 언제는 형통했다가 언제는 형통 안 했다가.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만 보고 저 사람이 형통한 사람이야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진정한 형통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변하지 않는 형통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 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형통하십니까? 이제 확실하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형통에 대해서. 여러분 환경과 상황을 여러분을 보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뭘 보고 형통을 얘기하느냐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좀 자신 있게 얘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형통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 형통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여러분 형통한 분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변하고 유동적인 세상 속에서 여러분은 한결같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물을 수가 있죠. 바울은 형통하냐? 지금 감옥에 있고 재판하고 있는 바울이 형통하냐? 바울이 형통합니까? 형통합니다. 왜요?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형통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과 환경을 충분히 받아들이고요, 그걸 이겨낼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극복해낼 수 힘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형통한 사람. 이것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형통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환경과 상황에 따라 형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함께 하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해낼 수 있는 그 힘을 가진 사람. 그리고 그런 좋은 상황이 와도 그것에 막 몰입해서 교만하고 교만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형통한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니, 죄도 없는데요. 웬 재판을 이렇게 오래 하고요. 2년이 넘도록. 지금 내가 벨릭스에게 변호하고 베스도에게 하고 아그립바에게 지금 몇 번째 내가 한 얘기를 또 하게 하고 말이죠. 왜 또 하게 하고 또 하게 하냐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바울은요, 화내고 불평하고 자기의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벨릭스 앞에서도 베스도 앞에서도 아그립바 앞에서도 기회가 올 때마다 기쁘게 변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목적. 바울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 이 재판에 이겨서 빨리 풀려나고 감옥에서 풀려 자유의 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의 몸이 되었든지 아니면 옥에 갇혀서 자유롭지 못한 몸이 되었든지 바울의 목적은 한 가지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갇혀서도 복음을 전하면 돼요. 내가 풀려나서도 복음을 전하면 돼요. 왜? 목적은 틀리지 않으니까. 다만 환경이 바뀔 뿐이지. 그러나 좋은 환경으로 가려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든지 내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게 바울의 목적이, 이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옥에 갇혀서, 만약에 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감옥에서 빨리 나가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할 수 없다면 빨리 나가야 되겠죠. 옥에 갇혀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굳이 나갈 필요가 없는 거죠. 더군다나 재판자리가 아니면 여러분, 총독 벨릭스나 베스도나 아그립바 왕같이 이렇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재판이 아니면 그 사람들에게 가기도 어렵고 그 사람들에게 말하기도 힘듭니다. 이 재판 자리니까, 그들이 재판장이니까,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들이 기회를 주니까 너 변호해봐, 너 자신이 무죄라고 하면 변호해봐. 그러니까 허락을 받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이야기, 그 복음의 내용을 마음 놓고 그 재판장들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러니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이것을 아주 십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판이 계속 길어져서 로마까지 가서 황제 가이사 앞에서 변호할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죠. 로마 황제에게까지 복음을 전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 바울이요, 왜 판결을 빨리 내리지 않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조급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고발한 사람들이 제시한 증거도 없으니까 바울이 무죄라는 것이 명백합니다. 그러니 바울은 총독선에서, 아그립바 왕선에서 판결이 나서 풀려나면 됩니다. 그런데 바울 자신이요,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나는 로마 가이사 황제에게 가서 나는 재판을 받겠다, 이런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재판이 더 길어지는 거예요. 로마까지 가서 황제 앞에 재판을 받아야 되니까 얼마나 더 오래 걸립니까? 누구라도 사실 빨리 재판을 끝내고 싶을 텐데 바울은 왜 이렇게 황제에게까지 가서 재판을 받겠다, 왜 이렇게 재판을 더 길게 끄느냐? 그 이유와 목적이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에게 증언하라. 아멘. 예, 어디까지 가서 증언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로마까지. 그래서 바울이 로마까지 가서 재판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가서 복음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황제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바울은요, 재판을 황제에까지 가서 받겠다. 로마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재판을 누구라도 빨리 끝내고 빨리 무죄라 판결받고 풀려나고 싶은 게 누구라도 그런 마음일 텐데 바울은 그렇지 않은 거죠. 정말 이 목적을 위해서 사는 대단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분명한 목적을 딱 설정해 놓고 그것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자유의 몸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유대인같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헬라인같이 이방인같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가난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부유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오직 그의 목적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형편에든지 그런 위치에 서겠다라는 거예요. 환경 상관없다는 거예요. 내게 어떤 유리한 환경이 되든 불리한 환경이 되든 그거 상관하지 않겠다. 그거 떠나서 오직 그의 목적은 복음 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목적 없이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목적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목적이 단순히 무슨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영혼 구원과 예수 복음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게 우리의 목적 있는 삶입니다.
이 목적이 있어야 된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혼을 구원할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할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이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이러한 목적을 갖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는 다 다르고 환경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 바울 모두가 같은 목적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목적은 변하지 않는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은 달라지지 않아요. 똑같은 목적이에요. 바울이 발언권을 얻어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과거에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다 이야기합니다. 자신도 율법 지키는 사람이었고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심지어는 이거 지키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잡아다 죽이고 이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충성스러운 그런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누가 아느냐면 이 고발한 사람들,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이 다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는데 과거에 그렇게 못된 짓하고 그렇게 악한 짓하고 사람들 잡아다가 핍박하고 죽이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이 내가 변해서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아그립바 왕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메섹 얘기가 마지막 절에 나오잖아요. 다메섹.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잘못 살아왔구나. 내가 헛살았구나. 내가 지금까지 믿고 살아왔던 신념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 자신의 삶의 가치와 목적이 잘못되었구나. 그것을 비로소 예수님 만나고 나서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공회가 준 세상 권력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죽이는 것이 잘하는 줄인 줄 알았는데 그거 잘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살았는데 내가 성공과 출세를 위해 살아왔는데 그게 잘못 살았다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잘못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언제 알았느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 비록 깨닫게 됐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정말 악한 사람이구나. 아, 내가 지금까지 헛살았구나. 내가 잘못된 가치관과 목적을 위해 살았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나서 압니다. 그래서 자신이 핍박자에서 예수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그것을 아그립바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옆에 있던 총독 베스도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요. 사도행전 26장 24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사도행전 26장 24절에 보면 네가 미쳤다 그래요. 바울한테. 야, 네가 미쳤다. 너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아그립바 왕도 사도행전 26장 28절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내가 적은 말로 나를 보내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하는구나. 되게 하려고 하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미친 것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이죠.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요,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래야 정상입니다. 바울처럼 이렇게 변해요. 어떻게 해요? 사울이 바울이 되듯이 완전한 새 사람이 되어야 돼요. 전혀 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과 가치가 바뀌고 항상 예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 것이 되었다. 이게 정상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주님을 만나면 새 사람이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이게 정상인 거예요. 이 미친 게 아니고요. 이게 정상인 거죠. 새 사람 되는 것은 그러나 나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내가 나를 변화시킬 그럴 만한 능력이 나에게 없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거듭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새 사람은 고백이 있어요. 어떤 고백이 있냐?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과 함께 나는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죽은 사람은요, 새롭게 살려고 합니다. 죽을 뻔한 사람, 죽음을 경험한 사람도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잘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죽을 뻔한 경험을 통해서 그 삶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은요, 이 죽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가치관, 삶의 방식, 목적 다 바꿉니다. 완전히 바꿔요. 다 버려버리고 완전히 바꿉니다. 정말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사울이 죽어요. 그리고 바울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중생이고 거듭나는 거예요. 이것이요, 바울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만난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같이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이 현상입니다.
그동안 잘못 살았던 지난날의 죄와 잘못을 철저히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잘못 살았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철저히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요. 여러분, 이것은 생물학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적 죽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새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거듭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중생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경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미 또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고요. 이미 이 중생의 경험, 거듭남의 경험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가사로 만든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우리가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아멘. 바울이 어떤 경험을 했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죽어요. 옛사람이 죽는 거죠. 그리고 주님의 부활과 같이 새 사람으로 거듭났어요. 변화되었어요. 어떻게 해서 바울이 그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느냐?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새 사람이 되었기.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서 거듭남 중생의 경험이 있었기에 변화된 새 사람으로 고난과 어려움 이길 수 있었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처럼 여러분에게도 이 경험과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고 십자가에 죽고 거듭나고 그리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형통한 자가 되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